안녕.
인과 연이 만났구나.
친구가 되는 건 좋지. 날 두려워하지 않는다면. 널 여기서 죽이면 아버지가 어떤 표정을 지을까?
안녕. 난 카이.
안녕. 앞으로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어. 모두가 즐거워하니 따뜻해.
안녕. 나는 시오라고 하는데. <laughs> 너무 재밌어. <laughs>
안녕.
만나서 반가워. 야, 너 뭐 먹고 싶어? 내가 다 사줄게.
반가워.
안녕. 난 러프야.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내 길을 받아라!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멋지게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.